14편은 장르를 분리하기가 좀 어렵죠. 전체 주제는 악인들이 판을 치고 의인들이 핍박받는 현실에 대해서 탄식하며 지은 시기 때문에 탄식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탄식시의 기본 공식에서는 또 맞지 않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탄식시의 기본 공식은 pain, petition, praise. 고통, 그 다음에 간구, 그 다음에 찬양. 그래서 고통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탄식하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petition, 기도로 가고 마지막 praise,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이게 탄식시의 기본 구조인데, 오늘 14편은 탄식은 있지만 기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찬양이 없습니다. 그냥 서술문으로 쭉 가게 되죠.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것은 일종의 지혜시다, 이렇게 장르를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주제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14편은 앞에 있는 다른 탄식시와 주제가 같거든요. 세상이 악인들이 득세하고 의인들이 핍박받는 이 사회 현실에 대한 탄식이기 때문에 크게 봤을 때 14편을 탄식시로, 그것도 공동체 탄식시로 분류하는 것이 맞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분류하는 그 분류대로 하면 social psalm, 사회적 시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 14편이 앞에 탄식시와 차이점은 뭐냐면, 이 악한 현실들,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악한 현실들, 악인들이 의인들을 잡아먹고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잡아먹는 이 악한 현실들이 어디서 왔는가? 이것은 그들이 가진 세계관에서 왔다, 이렇게 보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의 태도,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태도가 결국 이런 악한 현실을 펼쳐놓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14편의 독특한 관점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1절을 보면 하나님이 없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요. 2절에 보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 그런 표현이 나오고요. 4절에 보면 여호와를 부르는 자가 없다, 부르지 않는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는 그런 세계관, 그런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 악한 현실을 만들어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 펼쳐있는 이 악한 현실은 어디서 왔는가? 악한 세계관에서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악한 세계관, 악한 사람들의 세계관이 결국 이런 악한 현실을 펼쳐놓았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다, 이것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공산주의 사상을 거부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뭡니까? 공산주의 사상의 핵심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 그거죠. 하나님이 없다는 거죠. 공산주의 세계관은 뭡니까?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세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물질을 중심에 놓고 물질의 운동을 통해서 세계를 해석하는 것이 공산주의 세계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유물론이라고 하죠. 유물론이라고 하죠. 그러나 기독교 세계관은 뭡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놓고 세계를 해석하는 유신론이죠. 유신론이죠. 그러니까 공산주의의 유물론과 기독교의 유신론은 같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함께 절대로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여기 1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이 나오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나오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니까 결과로 나타나는 게 뭡니까? 선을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악한 현실을 행하고 악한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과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것이 이 없다라는 말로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선이 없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이 선이시기 때문에 그 마음에 하나님이 사라지면 선도 사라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은요, 이 철학적 무신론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뭐 유신론, 무신론, 이신론, 범신론, 범죄신론, 신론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무신론, 철학적 무신론은 뭡니까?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아. 이게 철학적 무신론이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무신론은 그런 철학적 무신론이 아닙니다. 사실 이 시가 쓰여진 고대 사회에서는요, 엄격히 말하면 무신론자가 고대 시대는 없습니다. 고대 시대 사람들은 다 신의 존재를 인정했습니다. 다 유신론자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없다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철학적으로 사상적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그러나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무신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무신론은 현대적인 무신론이 아니라 여기 고대적 무신론은 뭐냐면 실천적 무신론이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practical atheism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학적으로. 실천적 무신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상적으로 관념적으로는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욕심대로 살고 서슴없이 악한 짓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하나님이 없다는 세계관 속에서 악한 행동이 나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 부른다는 건 예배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욕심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욕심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의 빵을 빼앗는다는 거예요. 벼룩의 간을 빼먹는 거죠. 가난한 자들의 빵을 빼앗는 것입니다. 또 물질이 전부인 양, 이 세상이 전부인 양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무신론자는 바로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무신론자는요, 유물론을 숭배하는 공산주의자들도 그렇지만 동시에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물질 만능주의로 살아가는 사람도 바로 오늘 본문의 무신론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상적으로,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듯이 살아가는 practical atheism, 실천적 무신론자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신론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저와 여러분도 무신론자가 되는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난 한 주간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순간순간 우리는 무신론자가 된 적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삶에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안 계신 것처럼 좌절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고 포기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순간 나는 실천적 무신론자가 된 거예요. 머릿속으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나는 실천적 무신론자가 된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물질이 전부인 양 살아가고 이 세상이 전부인 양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순간 우리는 무신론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실천적 무신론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요, 얼마든지 무신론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순간순간 하나님이 없는 자처럼 절망하고 하나님 없는 자처럼 욕심부리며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순간 그 사람은 무신론자가 된다. 오늘 본문의 관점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 사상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 우리는 순간순간 무신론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온 세상을 보고 계시고 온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이 하나님 나라 사상, 모든 세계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 세계 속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엄연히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이 분명한 고백, 하나님 나라 사상의 고백을 우리가 갖지 않는다면 순간순간 우리는 무신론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이 철저한 하나님 나라 사상을 갖지 않으면 우리도 무신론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성경은 이런 사람들, 이런 실천적 무신론자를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죠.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자, 이런 사람들은 세상 기준으로 보면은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다. 스마트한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이죠. 세상적으로 보면 잘 나가는 사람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아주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 사람이 아무리 잘 나가도 그 사람은 어리석은 자다, 어리석은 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렇게 얘기할까요? 세상에는 악한 사람들이 가진 하나님 없는 세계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는 또 다른 세계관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보면은 크게 보면 세계관 싸움입니다. 1절부터 4절은 악인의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7절은 의인의 세계관입니다. 1절부터 4절은 하나님 없는 세계관의 그 모습들, 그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고요. 5절부터 7절은 하나님을 중심에 둔 사람들의 그 세계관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5절, 6절, 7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다고요? 의인의 세대 가운데 계시다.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의인 편에 계시다. 그런 얘기. 의인 편에 계시다. 이 세상에 악인이 득세하고 악인이 점점 넘쳐나서 의인의 세대들이 점점 줄어듭니다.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들이 아주 극소수자가 됩니다. 소수자가 됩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숫자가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느 편에 서 계시냐가 중요한 거죠. 의인의 숫자가 아무리 줄어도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의인의 편에 계시기 때문에 싸움은 결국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하고 사람이 싸워서 누가 이기겠습니까? 이 결과는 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길 수밖에 없죠. 세상 나라가 아무리 강고하고 세상 권력이 아무리 힘을 쓰고 세상 물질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하고 싸워서 이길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의인의 세대 가운데 계시며 의인의 편에 계시기 때문에 의인의 숫자가 몇 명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 의인의 편에 계시기 때문에 의인이 승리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승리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보니까 악인들은 가난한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 그랬어요. 가난한 자들의 계획을 부끄럽게 한다. 무슨 말입니까? 가난한 자들이 가진 소박한 꿈들을 짓밟는 것을 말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은 큰 꿈을 꾸지 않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꿈의 크기가 돈의 크기와 좌우됩니다. 내가 100만 불을 가지고 있으면 100만 불짜리 꿈을 꾸죠. 그러나 내가 단 100불만 있으면 100불짜리 꿈을 꿀 수밖에 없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소박한 계획을 갖습니다. 소박한 꿈을 꿨습니다. 그냥 우리 식구들 오손도손 살면서 그 무탈하게 큰 탈 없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이게 우리의 꿈입니다. 그런데 악인들은 그 가난한 자들의 계획을 부끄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걸 짓밟아 버리는 거예요. 그 소박한 꿈조차도 이룰 수 없도록 빼앗고 억압하는 그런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가난한 자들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는도다. 여러분, 가난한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요. 왜 가난한 게 부끄러운 겁니까? 거짓말하는 게 부끄러운 거죠. 거짓되게 사는 것이 부끄러운 거죠. 가난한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대에는요, 가난한 것을 자꾸 부끄럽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 가난한 것을 부끄럽게 만들어요. 그러나 성령의 사람들은 가난하다고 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부유하다고 해서 거만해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진짜 성령의 사람입니다. 가난해도 부끄럽지 않고 부유해도 거만하지 않는 사람이 진짜 성령의 사람이죠. 내가 가난하다고 부끄러워한다면 나는 세상 기준으로 사는 겁니다. 내가 부유하다고 거만해진다면 나는 여전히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 기준에 맞춰서 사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어떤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면 세 가지를 사랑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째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의 삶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아가는 현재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하다고 하면 이 세 가지를 사랑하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한 겁니다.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훌륭하고 내가 대단해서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별 볼일 없는 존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그 사랑의 표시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것을 깨닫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자기의 삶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내가 살아가는 삶, 내 현실 자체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내 앞에 펼쳐지든 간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걸 믿고 내 몫의 삶을 감사하는 것, 이것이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죠. 그리고 현재를 사랑하는 겁니다. 먼 미래, 허황된 미래, 큰 미래만 바라보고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 허황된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과거에 지나간 일들을 자꾸 들춰내가지고 그걸 자꾸 그 속에 들어가가지고 후회와 열등감 속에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현재, 지금 here and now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인식하면서 내 삶의 현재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 펼쳐지는 아주 소소하고 작은 현실들, 작은 행복들을 만끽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누구하고도 비교하지 않아요. 그리고 누구를 비난하지도 않아요. 누구한테 주눅 들지도 않습니다. 누구 앞에 쉽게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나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진짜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의 삶이죠. 그게 바로 성령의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처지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이구나. 이것을 깨닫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가는 거죠. 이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걸어놓는 이 프레임들, 나도 모르게 그 프레임 속에 자꾸 갇혀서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생각에 자꾸 빨려들지 말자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프레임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새로운 세계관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세계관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마지막 7절 보니까 구원은 시온에서 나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에게서 구원이 나온다는 겁니다. 결국 최종 승리는 하나님에게 있다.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싸우는데 결국 최종 승리는 하나님에게 있다, 그런 얘기죠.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5절, 6절, 7절에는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으니까 1절, 2절, 3절, 4절에서 말하는 이 악한 자들의 승승장구에 대해서 아, 저들은 어리석은 자다 이렇게 판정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세계관을 갖고 있으니까 그들을 그런 눈으로 보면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 의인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세계관을 가지고 오늘도 당당하게 거침없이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